사람은 누구나 구원을 원합니다. 영원한 생명을 얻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기를 바라며 신앙생활을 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구원이 단순히 종교적인 열심이나 기도의 횟수로 주어지는 것이 아님을 분명히 말씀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기도를 열심히 하지만 그 믿음의 본질이 잘못되어 있다면 구원을 얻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구원은 오직 은혜로 믿음을 통해 주어지는 것이며 그 믿음은 반드시 참된 특징을 드러내야 합니다. 오늘 말씀은 어떤 믿음이 구원을 주지 못하는 믿음인지를 살펴보고자 합니다. 형식만 남은 믿음, 지식으로만 아는 믿음, 세상과 정욕에 붙들린 믿음, 그리고 행위에 의지하는 믿음은 결코 구원의 길이 될 수 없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 우리의 믿음을 점검하며 참된 구원의 믿음을 붙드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첫째, 형식만 남은 믿음은 구원을 받을 수 없습니다. 사람들은 종종 신앙을 겉으로 보이는 행위로만 판단합니다. 예배 자리에 빠짐없이 참석하고 기도의 자리를 지키고 봉사에도 열심을 내면 그 사람은 믿음이 좋은 사람이라고 쉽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믿음이 단순히 외적인 행위로만 증명되는 것이 아님을 분명히 말씀합니다. 겉모습은 경건해 보이지만 마음 깊은 곳에서 하나님을 향한 진실한 신뢰와 순종이 없다면 그 믿음은 형식만 남은 껍데기에 불과합니다. 이런 믿음은 구원을 가져올 수 없습니다. 예수님은 당시 가장 열심히 신앙생활을 했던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을 자주 책망하셨습니다. 그들은 율법을 철저히 지키고 사람들에게도 모범적인 종교인으로 보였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들을 향해 회칠한 무덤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겉은 아름답고 흠이 없어 보이지만 속은 부패와 썩음으로 가득하다는 뜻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의 겉모습을 보지 않으시고 마음을 보십니다. 겉으로는 기도하는 듯해도 마음이 하나님과 멀어 있다면 그것은 살아있는 믿음이 아닙니다. 형식적인 믿음의 특징은 예배가 습관이 되고 기도가 의무가 되는 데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사라지고 행위만 남는 것입니다. 이런 믿음은 마치 껍데기만 남은 열매와 같아서 속은 비어있고 결국 아무 유익이 없습니다. 사람은 속일 수 있어도 하나님은 속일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우리의 예배와 기도는 마음에서 우러난 것이어야 합니다. 형식만을 지키는 것은 사람의 눈에는 열심으로 보일 수 있지만 하나님께는 의미 없는 외식이 될 뿐입니다. 성경에서 사울 왕의 이야기도 그 예입니다. 그는 전쟁에서 이긴 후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가축들을 남겨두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하나님께 제물로 드리겠다고 했습니다. 겉으로는 제사라는 형식을 지킨 것 같았지만 그 속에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불순종이 있었습니다. 결국 하나님은 그를 버리셨습니다. 이는 형식적인 믿음이 결코 구원을 이루지 못한다는 분명한 증거입니다. 우리의 신앙생활 속에서도 형식만 남을 수 있습니다. 매주 예배를 드리면서도 마음은 세상에 빼앗기고 기도를 드리면서도 실제로는 자신의 욕심을 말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입술로는 하나님을 높이면서도 삶 속에서는 하나님의 뜻과 상관없이 살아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믿음은 구원의 믿음이 아닙니다.
참된 믿음은 외적인 모습만이 아니라 하나님과 인격적인 관계를 맺는 데서 나타납니다. 형식적인 믿음을 벗어나려면 기도의 태도가 달라져야 합니다. 단순히 해야 하니까 하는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과 대화하려는 마음으로 기도해야 합니다. 예배도 마찬가지입니다. 시간과 자리를 채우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하나님을 만나고 말씀을 듣고 순종하려는 마음으로 예배해야 합니다. 형식만 남은 믿음은 내 마음을 변화시키지 못하지만 진실한 믿음은 내 삶을 새롭게 만듭니다. 하나님은 마음을 다해드리는 작은 기도를 기뻐하시고 진실한 눈물의 예배를 받으십니다. 외적으로 화려하지 않아도 하나님을 향한 순수한 마음이 담겨 있을 때 그것이 참된 믿음의 고백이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늘 우리의 믿음을 점검해야 합니다. 지금 나의 믿음이 껍데기만 남아있지는 않은지, 사람의 눈을 의식하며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지 돌아보아야 합니다. 형식만 남은 믿음은 구원을 줄 수 없습니다. 구원은 하나님을 향한 진실한 신뢰와 순종 속에서 주어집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예배와 기도가 단순한 의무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진정한 교제가 되도록 힘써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의 믿음은 껍데기가 아니라 살아있는 믿음이 되고 그 믿음을 통해 하나님이 약속하신 구원의 은혜를 누리게 될 것입니다. 둘째, 지식으로만 아는 믿음은 구원을 받을 수 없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믿음을 머리로만 이해하려 합니다. 성경을 많이 읽고 공부하며 신학적 지식을 쌓고 교리를 정리하는 데 열심을 냅니다. 물론 성경을 배우고 지혜를 얻는 것은 중요한 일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마음의 믿음으로 이어지지 않는다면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구원은 단순히 아는 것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그 아는 것을 삶으로 받아들이고 믿음으로 고백할 때 주어집니다. 머리로만 아는 믿음은 결국 구원으로 이어지지 않습니다. 야고보서는 귀신들도 하나님이 한 분이신 줄 아나 두려워 떤다고 말합니다. 귀신조차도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순종하지 않기 때문에 결코 구원받지 못합니다. 지식은 많지만 순종이 없는 믿음은 이와 다를 바 없습니다. 교리와 성경 구절을 잘 알고 다른 사람에게 설명할 수 있어도 자신의 삶 속에서 그 말씀대로 살아내지 못한다면 그것은 구원의 믿음이 아닙니다. 예수님 당시에도 지식으로만 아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서기관과 율법학자들은 모세의 율법을 철저히 해석하고 가르쳤습니다. 그러나 정작 자신들은 말씀대로 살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지식은 많았지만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사랑은 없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들을 향해 책망하시며 하나님 나라에 가까이 오지 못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결국 하나님은 단순히 아는 것을 기뻐하지 않으시고 믿고 따르는 것을 기뻐하십니다. 지식만으로 머무는 믿음은 교만을 낳기도 합니다. 많이 알수록 다른 사람을 판단하고 정죄하기 쉽습니다. 자신은 성경을 더 잘 이해하고 있다고 자부하면서 정작 하나님의 뜻을 삶에 적용하지 못합니다. 이런 믿음은 사람을 살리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무너뜨립니다. 진정한 믿음은 아름아리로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겸손한 순종으로 드러납니다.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십니다.
지식으로만 아는 믿음은 열매가 없습니다. 나무가 아무리 크게 자라도 열매를 맺지 않으면 소용이 없는 것처럼 지식은 풍성해 보여도 삶에서 열매가 나타나지 않으면 그것은 죽은 믿음입니다. 말씀을 아는 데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을 살아내고 순종하는 자리로 나아가야 합니다. 지식이 은혜로 이어질 때 비로소 구원의 믿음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을 점검할 때 중요한 것은 얼마나 아느냐가 아니라 그 아는 것이 내 삶을 어떻게 바꾸었느냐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사랑이시라는 사실을 안다면 내 삶에서도 사랑이 드러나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용서하셨다는 것을 안다면 나도 다른 사람을 용서할 수 있어야 합니다. 십자가의 은혜를 안다면 내 삶에서도 겸손과 헌신이 드러나야 합니다. 이것이 지식으로만 아는 믿음과 구원으로 이어지는 믿음의 차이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기도할 때 이렇게 구해야 합니다. 하나님, 알기만 하는 자리에 머물지 않게 하시고 아는 것을 믿고 순종하며 살게 하소서. 성경을 배울 때 지식이 늘어나는 것으로 만족하지 않고 그 말씀이 제 삶을 새롭게 하게 하소서. 이 고백이 있을 때 우리의 지식은 죽은 지식이 아니라 살아있는 믿음으로 바뀌게 됩니다. 지식으로만 아는 믿음은 구원을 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아는 것보다 믿고 따르는 삶을 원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머리로만 아는 신앙인이 아니라 마음으로 믿고 삶으로 살아내는 신앙인이 되어야 합니다. 그때 비로소 우리의 믿음은 구원에 이르는 참된 믿음이 될 것입니다. 셋째, 정욕과 세상을 붙드는 믿음은 구원을 받을 수 없습니다. 사람은 본능적으로 세상의 즐거움과 유익을 추구합니다. 돈과 명예와 쾌락은 누구에게나 달콤하게 다가오고 잠시 누릴 때는 행복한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분명히 말씀합니다. 세상을 사랑하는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고. 요한일서에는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고 하시며 이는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 모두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라고 강조합니다. 결국 세상과 정욕을 붙드는 믿음은 하나님을 놓치는 믿음이 되며 그런 믿음으로는 결코 구원을 얻을 수 없습니다. 구원의 믿음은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는 데 있습니다. 그러나 마음 한쪽에 세상 욕심을 품고 있다면 그 믿음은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과 재물을 동시에 붙들 수 없다는 뜻입니다. 마음이 둘로 나뉘어 있으면 결국 한쪽을 버리고 다른 한쪽을 선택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실제로는 세상을 더 사랑하고 있다면 그것은 진짜 믿음이 아닙니다. 성경 속에서 대표적인 예가 바로 롯의 아내입니다. 그는 소돔과 고모라에서 하나님의 구원을 직접 경험했습니다. 천사의 인도함을 받아 성문을 빠져나왔고 산으로 피신할 기회도 주어졌습니다. 그러나 그의 마음은 여전히 세상에 묶여 있었습니다.
결국 그는 뒤를 돌아보다가 소금 기둥이 되고 말았습니다. 이처럼 마음의 세상을 붙드는 믿음은 결국 끝까지 구원의 길을 가지 못하게 합니다. 세상을 붙드는 믿음은 특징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실제 삶의 결정은 세상의 가치관에 따라 움직입니다. 돈이 더 중요해 보이면 하나님의 뜻보다 돈을 선택하고 편안함이 더 달콤하게 느껴지면 신앙의 길보다 안락한 길을 택합니다. 겉으로는 믿음을 고백하지만 실제 삶의 주인은 세상입니다. 이런 믿음은 결국 하나님 앞에서 인정받지 못합니다. 정욕을 붙드는 믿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욕망은 잠시 만족을 주지만 결코 채워지지 않습니다. 더 가지려 하고 더 누리려 하고 더 높아지려는 마음은 끝이 없습니다. 이런 마음으로는 하나님께 순종할 수 없고 결국 하나님을 멀리하게 됩니다. 욕심은 죄를 낳고 죄는 사망에 이른다고 성경은 경고합니다. 정욕을 붙드는 믿음은 구원의 길과는 정반대의 길로 가게 만드는 위험한 함정입니다. 오늘날에도 많은 사람들이 세상과 정욕에 매여 있습니다. 교회를 다니고 기도를 하면서도 실제 마음은 세상적인 성공과 쾌락에 빼앗겨 있습니다. 주일에는 예배를 드리지만 평일에는 세상의 가치와 다르지 않게 살아갑니다. 하나님은 그 마음을 다 아십니다. 입술의 고백이 아니라 마음이 어디를 향해 있는지를 보십니다. 세상과 정욕을 더 사랑한다면 그 믿음은 살아있는 믿음이 될 수 없습니다. 우리는 기도를 통해 이 문제를 해결해야 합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 앞에 이렇게 고백해야 합니다. 하나님, 제 마음이 세상 욕심에 묶이지 않게 하소서. 정욕의 유혹에서 저를 지켜주시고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게 하소서. 이렇게 기도하며 마음을 지킬 때 세상의 유혹을 이길 힘을 얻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정직하게 자신을 의탁하는 자를 붙들어 주시고 끝까지 믿음을 지키게 하십니다. 구원의 믿음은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믿음입니다. 세상을 붙드는 마음은 내려놓아야 하고 정욕의 끈을 끊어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의 믿음은 하나님께 온전히 향할 수 있습니다. 결국 세상과 정욕에 매여 있는 믿음은 구원을 줄 수 없습니다. 그러나 마음을 하나님께 드리고 그분만 붙드는 믿음은 끝까지 우리를 구원의 길로 인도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매일의 삶에서 무엇을 더 사랑하는지 점검하며 세상을 버리고 하나님을 붙드는 믿음을 선택해야 합니다. 그 믿음만이 참된 구원으로 이어지게 될 것입니다. 넷째, 행위로만 의지하는 믿음은 구원을 받을 수 없습니다. 사람들은 본능적으로 무언가를 이루어야 안심합니다. 공부를 열심히 해서 성적을 얻고 일을 열심히 해서 돈을 벌어야 마음이 든든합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신앙생활도 내가 열심히 기도하고 봉사하고 선행을 쌓아야 구원받을 것처럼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분명히 말씀합니다. 구원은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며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진 선물이라는 사실입니다.
우리의 행위는 구원의 조건이 될 수 없고 믿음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들일 때에만 구원이 임합니다. 행위에 의지하는 믿음은 위험합니다. 그 이유는 스스로를 속이기 쉽기 때문입니다. 내가 다른 사람보다 더 많이 기도하고, 더 많이 헌금하고, 더 많이 봉사했으니 하나님께 인정받을 것이라고 착각하게 만듭니다. 그러나 이런 태도는 결국 자기 의를 드러내는 것이며 십자가의 은혜를 가리우는 결과를 가져옵니다. 바리새인들의 모습이 그랬습니다. 그들은 율법을 철저히 지켰고 사람들 앞에서 종교적으로 흠잡을 데 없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들을 책망하시며 하나님의 나라와 멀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들의 문제는 선행이 없었던 것이 아니라 선행을 통해 스스로 의롭다고 여긴 데 있었습니다. 참된 구원은 우리의 행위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시작됩니다. 그분의 피가 죄를 사했고 그분의 은혜가 우리를 의롭다 하셨습니다. 따라서 행위로 의를 얻으려는 믿음은 구원의 본질을 거부하는 것입니다. 구원은 내가 얼마나 노력했느냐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미 이루신 구속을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데 있습니다. 팀 켈러는 그의 책 복음 안에서의 자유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람은 본능적으로 자신이 무엇을 해야 하나님께 받아들여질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 복음은 우리가 이미 받아들여졌음을 말한다. 우리의 행위는 구원을 얻기 위한 조건이 아니라 구원을 받은 자가 기쁨으로 드러내는 열매이다. 이 말은 구원과 행위의 관계를 잘 설명해 줍니다. 행위는 구원의 조건이 아니라 구원의 결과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행위를 통해 구원을 사는 것이 아니라 이미 받은 구원의 은혜를 감사로 표현하는 것입니다. 행위에 의지하는 믿음의 또 다른 문제는 끝없는 비교를 낳는다는 점입니다. 내가 다른 사람보다 더 헌신했는지, 더 많이 드렸는지, 더 열심히 섬겼는지를 따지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 겸손은 사라지고 교만이 자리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보시는 것은 양이 아니라 마음입니다. 과부의 두 렙돈처럼 적을지라도 진실한 마음으로 드린 것을 하나님은 기뻐 받으십니다. 결국 구원의 믿음은 행위의 양이 아니라 은혜를 바라보는 눈에 달려 있습니다. 물론 행위가 필요 없다는 말은 아닙니다. 야고보서에서 말씀하는 것처럼 믿음이 있으면 반드시 행위가 뒤따르게 됩니다. 그러나 그 행위는 구원의 조건이 아니라 믿음이 살아있다는 증거입니다. 나무가 살아있으면 열매를 맺듯이 살아있는 믿음은 자연스럽게 선한 행위를 맺습니다. 하지만 열매가 뿌리가 될 수 없듯이 행위는 결코 믿음의 근원이 될 수 없습니다. 우리는 기도할 때 이렇게 고백해야 합니다. 하나님, 저의 작은 행위를 자랑하지 않게 하시고 오직 주님의 은혜를 붙들게 하소서. 제가 드리는 선한 행위가 구원을 얻기 위한 조건이 아니라 이미 받은 구원에 대한 감사가 되게 하소서. 이 기도가 있을 때 우리의 신앙은 자기 의에 빠지지 않고 참된 은혜의 길을 걸어가게 됩니다.
행위로만 의지하는 믿음은 구원을 줄 수 없습니다. 구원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믿는 믿음으로 주어집니다. 그러나 은혜로 받은 구원은 반드시 행위로 나타납니다. 감사와 사랑, 나눔과 섬김이라는 열매로 이어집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행위에 매여 교만하거나 절망하지 말고 은혜를 붙들어 자유하게 살아야 합니다. 그렇게 할 때 우리의 삶은 참된 믿음을 드러내며 그 믿음 안에서 구원의 기쁨을 풍성히 누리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배운 것처럼 구원은 단순히 열심히 기도하거나 행위를 많이 쌓는다고 얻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형식만 남은 믿음, 머리로만 아는 믿음, 세상과 정욕에 매인 믿음, 그리고 행위에만 의지하는 믿음은 결코 구원의 길이 될 수 없습니다. 구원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를 전적으로 믿는 믿음으로만 주어집니다. 참된 믿음은 하나님을 향한 신뢰와 순종으로 드러나며 은혜에 감사하여 선한 열매를 맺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믿음을 날마다 점검하며 껍데기 신앙이 아니라 살아있는 믿음으로 서야 합니다. 그 믿음 위에 설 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구원의 은혜를 확신하며 흔들리지 않는 기쁨과 소망 속에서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이 말씀이 마음의 은혜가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함께 해주세요. 그리고 댓글에 아멘이라고 남겨주시면 하나님의 은혜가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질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 위에 하나님의 은혜가 언제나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